오늘은 6월 6일 넷플릭스에서 전 세계 동시 공개되는 화제의 드라마 광장에 대해 완벽 분석을 가져왔습니다. 소지섭 복귀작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 작품, 웹툰 원작부터 캐스팅, 예고편 논란까지 모든 궁금증을 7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영화 광장이 무엇인가? 영화 광장은 넷플릭스를 통해 전 세계 동시 공개되는 8부작 하드보일드 액션 느와르 드라마입니다. 영화급 스케일로 제작되어 많은 이들이 영화 광장으로 부르고 있어요. 이 작품은 한국 웹툰계의 레전드로 불리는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합니다. 서울 지하세계를 배경으로 한 복수와 형제애, 그리고 잔혹한 권력 게임을 다루고 있죠. 핵심 키워드는 누구든지 일을 저질렀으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이 철칙이에요. 이 규칙으로 15년간 평정을 유지해온 광장 세계가 한 남자의 복수로 인해 완전히 뒤바뀝니다. 주인공 남기준은 과거 서울 지하세계의 전설이었지만 11년 전 스스로 아킬레스건을 자르고 은둔했어요. 하지만 동생 남기석이 의문의 죽음을 당하면서 복수를 위해 다시 그 세계로 돌아오게 되는 이야기죠. 현재 지하세계에는 봉상파와 주운파 두 조직이 균형을 이루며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서 벌어지는 치밀하고 냉혹한 복수극이 바로 광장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소지섭 캐스팅이 완벽한 이유. 웹툰 광장은 연재 당시부터 독자들 사이에서 이건 꼭 드라마로 만들어져야 한다는 요청이 끊이지 않았던 작품입니다. 스토리 자체가 이미 완벽했기 때문에 출연진이나 연출진이 누가 되든 흥행이 보장될 정도였거든요. 웹툰 연재 중부터 독자들은 끊임없이 캐스팅 토론을 벌였고, 특히 주인공 남기준 역에는 소지섭이 압도적으로 많이 거론됐었죠. 그의 차가운 카리스마와 액션 연기력이 남기준 캐릭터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는 평가 때문이었는데, 결국 이 꿈의 캐스팅이 실제로 성사되면서 기대감이 크게 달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의 열화와 같은 요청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복수라는 원초적 감정에서 시작해 형제애, 배신, 정의 등 인간의 보편적 감정을 깊이 있게 다뤘기 때문이죠. 한국 드라마가 자주 겪는 시나리오 때문에 망하는 문제에서 검증된 원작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한국 느와르 드라마의 새로운 기준점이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어요. 세 번째, 허준호부터 차승원까지 조직 보스들. 소지섭의 남기준 캐스팅이 화제가 된 것은 사실이지만 광장의 진짜 매력은 전체 캐스팅 라인업에 있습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배우들이 모였거든요. 이주은 역을 맡은 허준호는 주운파 조직의 대표로 냉철한 판단력과 카리스마를 지닌 인물입니다. 허준호 특유의 중후한 존재감이 조직의 보스라는 캐릭터와 완벽하게 어울려요. 구봉상 역을 맡은 안길강은 봉산파 조직의 수장으로 이주은과 대립각을 세우는 인물이죠.
안길강의 터프한 이미지가 구봉산이라는 캐릭터와 완벽합니다. 김성생 역을 맡은 차승원은 두 조직의 균형을 위해 존재하는 신비로운 인물이에요. 특별 출연임에도 가장 주목받는 캐스팅 중 하나인데 차승원 특유의 카리스마가 어떻게 표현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번째, 공명부터 추영우까지 젊은 세대의 갈등. 광장에서 주목할 점은 젊은 세대 배우들의 캐스팅이에요. 이들이 만들어낼 갈등이 드라마의 핵심이 될 거거든요. 구준모 역을 맡은 공명은 모든 사건의 발단이 되는 봉산파의 후계자입니다. 전역 후 첫 복귀작으로 선택한 작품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어요. 단순한 악역이 아닌 무지함 때문에 더 위험한 캐릭터죠. 이금손 역을 맡은 추영우는 주은파 회장의 아들이면서 현직 검사라는 복잡한 정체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조직과 법 사이에서 갈등하는 캐릭터로 6월에 거꾸로 걸어도 좋아와 연달아 나오면서 추영우의 달이 될 예정이에요. 남기성 역을 맡은 이준혁은 남기준의 동생이자 조직의 2인자였던 인물로 비극적인 죽음을 당하는 핵심 캐릭터죠. 특별 출연이지만 전체 스토리의 출발점이 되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다섯 번째, 예고편 논란의 진실. 광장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이 시작됐어요. 댓글창이 완전히 갈렸거든요. 찬성 측 의견은 소지섭 캐스팅 완벽하다, 액션 스케일이 영화급이다, 웹툰 팬이지만 기대된다. 우려 측 의견은 액션이 너무 가볍게 느껴진다, 원작의 무거운 분위기가 없다, 남기준의 카리스마가 부족하다. 특히 소지섭이 야구 배트를 들고 나오는 장면이 화제였습니다. 웹툰에서 남기준의 시그니처 무기였거든요. 하지만 일부 팬들은 액션이 가볍다고 우려했어요. 웹툰에서 남기준의 액션은 단순히 주먹이 센 것이 아니었죠. 그의 존재감 자체가 무기였습니다. 상대방이 싸우기도 전에 기가 꺾여버리는 그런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고편만으로 전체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실제로 웹툰 원작 드라마들을 보면 예고편에서는 평범해 보였지만 본편에서는 훨씬 좋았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섯 번째, 넷플릭스가 광장을 선택한 이유. 넷플릭스가 웹툰 광장을 드라마로 제작하기로 결정한 배경에는 명확한 글로벌 전략이 있습니다. 먼저 K 콘텐츠의 성공 공식을 보면 오징어 게임, 킹덤, 종이의 집 등이 전 세계적으로 히트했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독특한 세계관과 강렬한 캐릭터였죠. 광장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지하세계라는 독특한 배경, 복수라는 원초적 감정, 그리고 강렬한 액션까지 글로벌 관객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거든요. 특히 소지섭의 국제적 인지도도 무시할 수 없죠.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가 높은 배우라 이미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영화가 아닌 8부작 드라마로 기획한 것도 전략적 판단이었죠. 웹툰의 방대한 스토리를 온전히 담아내면서 동시에 에피소드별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수 있거든요. 6월 6일 전 세계 동시 공개라는 점도 넷플릭스가 이미 작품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일곱 번째, 6월 6일 기대되는 마지막 이유. 6월 6일 넷플릭스에서 만나게 될 광장이 기대되는 마지막 이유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미 검증된 완벽한 스토리예요. 웹툰 팬들이 수년간 꼭 드라마로 만들어져야 한다고 외쳤던 작품이거든요. 한국 드라마가 자주 겪는 시나리오 때문에 망하는 문제에서는 어느 정도 자유로워진 거죠. 꿈의 캐스팅도 성사되었어요. 팬들이 가장 원했던 소지섭부터 허준호, 차승원까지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로 인정받는 배우들이 모였죠. 넷플릭스의 글로벌 전략도 든든합니다. 전 세계 동시 공개로 K 콘텐츠의 새로운 성공 신화를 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고편 논란이 있었지만 웹툰 원작 드라마들을 보면 본편에서 훨씬 좋았던 경우가 많았죠. 스위트홈이나 킹덤도 처음엔 비슷한 우려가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누구든지 일을 저질렀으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이 철칙으로 시작되는 남기준의 복수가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넷플릭스 광장에 대해 7가지 포인트로 살펴봤습니다. 6월 6일 과연 광장이 한국 느와르 드라마의 새로운 기준점을 세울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광장이 공개되면 보실 분 계신가요? 함께 보실 분 손 들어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드라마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내야지. 전부 다.